오늘은 뭐 하나 볼까요? 운동 끝나고 남은 시간 우리 친구들이 같이 도와주고 있어요. 내일 아이들에게 줄 귤을 포장하고 있어요. 얘들아 안녕. <laughs> 점점점. 귤을 받았는데 라임이 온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 이틀 더 해야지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우리 아이들의 비타민을 위해 한번 내일 선물을 준비해 볼게요. 맛있게 먹어. 맛있어요. 비타민.